속보, 손흥민 4차 계약 파기. 손흥민 에이전시 결국 터졌다. 토트넘 극비문서 유출. 영국발칵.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상위 3팀에서 선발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선수다. 아스톤 빌라에서 활약했던 디온 더블린은 최근 호주 매체 옵터스 스포츠를 통해 손흥민을 극찬했다. 더블린은 손흥민은 PL 상위 3개 팀에서 선발 자리를 꿰찰 수 있는 선수다. 그것도 쉽게 말이다. 며 능력을 극찬했다. 이어 손흥민은 좋은 드리블 돌파와 압박 능력을 보여준다. 유효 슈팅을 성공시키기 위해 무엇이든 하고 있다. 적재적소에서 마무리하는 능력과 판단력까지 장착했다. 고 덧붙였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면서 8골을 기록 중이다. 생애 두 번째 득점왕을 노리는 중이다. 손흥민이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면서 우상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에 비유되기도 했다. 호날두는 측면 공격 자원이었지만 스트라이커로 포지션을 변경 후 계속 유지하는 중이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손흥민은 양발로 마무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측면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호날두와 비슷한 길을 걷는 중이다. 고 언급했다. 이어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골을 넣고 동료 선수들을 위해 공간을 만드는 헌신적인 선수가 있다. 케인 이적으로 효과를 보는 중이다. 문전에서 더 많은 일을 하는 중이다. 10% 미만의 터치를 기록했지만 이번 시즌은 20%에 육박하다. 고 언급했다. 이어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터뜨린 6골이 모두 문전에서 나왔다. 포지션 변화에 유용한 예시다. 고 덧붙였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생각도 같았는데 손흥민은 호날두와 비슷하다. 윙어로 시작했다. 고 말했다. 이어 손흥민은 정말 좋은 골잡이다. 움직임이 뛰어나다고 항상 느끼는 중이다. 측면보다 최전방 공격수 소화는 좀 복잡한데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영리하다. 고 극찬했다. 손흥민은 활약 이외에도 주장으로서도 토트넘 내에서 존경받는 인물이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견에 따라 토트넘의 캡틴 완장을 차지했다. 손흥민은 개막전 이전에 부주장 제임스 메디슨에게 문자를 보내 원정 팬들 앞에서 둥글게 모여 우리의 일부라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메디슨은 손흥민은 팬들 앞에서 대화했고 정말로 그들을 움직이게끔 했다. 고 감탄하기도 했다. 이후 꾸준하게 응원을 온 원정 팬들에게 선수들을 데려가 인사를 시키면서 고마움을 전하면서 캡틴의 품격을 선보이는 중이다.
토트넘 신입생 브레넌 존슨은 토트넘은 많은 것을 성취한 선수들이 있다는 것이 매우 마음에 들고 자신감을 북돋아준다 고 말했다. 이어 손흥민은 워낙 좋은 선수다. 많은 것을 해냈기 때문에 함께 뛰는 건 많은 도움이 된다. 움직임과 마무리 등 배울 점이 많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지만 지금은 최대한 배우고 있다. 고 언급했다. 토트넘 홋스퍼는 오는 12월 4일 오전 1시 30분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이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2023-24 시즌 PL 14라운드 경기를 치른다. 토트넘은 분위기 반전이 필요하다. 첼시, 울버햄튼, 아스톤 빌라와 이어지는 3연전에서 모두 패배하면서 고개를 숙였다. 토트넘의 미들 구석은 손흥민이다. 맨시티 킬러의 위력을 과시했기에 더 기대가 쏠리는 중이다. 손흥민은 토트넘 합류 이후 맨시티와의 17차례 맞대결에서 9번 승리했다. 특히 7골 3도움을 기록할 만큼 킬러의 위력을 과시했다. 베팅 사이트 사커뉴스는 이번 시즌 PL에서 8골을 기록하는 에이스 손흥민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며 활약을 기대했다. 그러면서 토트넘도 득점에 성공할 것이다. 하지만 승리는 맨시티 차지가 될 것이다 며 결과를 예상했다. 2. 토트넘 급하지만 6개월 더 빌릴게, 쓸만한데 왜 임대 보냈는지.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에 한시적으로 머무르는 수비수 세르히오 레길론이 임대 기간을 연장해 올 시즌 내내 맨유에 잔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스포츠 전문 매체 토크스포츠는 2일 한국 시간 레길론이 맨유에 조금 더 오래 남을 수 있다는 견해를 전했다. 지난 여름 토트넘을 떠나 맨유로 임대를 떠난 레길론은 맨유서 평이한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다. 왼쪽 수비수로 주로 활약하는 레길론은 이적 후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지난 10월 말 2023-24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3차전 덴마크 코펜하겐전에서 부상 후 복귀해 나쁘지 않은 평가를 받았다. 다만 크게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토트넘에서도 입지가 좁은 듯하다. 게다가 맨유는 1월 레길론과의 임대 계약을 조기 해지할 수 있는 권한도 갖고 있다. 만약 레길론이 오는 1월 토트넘으로 돌아온다면 기약 없이 벤치에 앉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러나 레길론과 맨유의 동행은 조금 더 오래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맨유의 레프트백으로 꾸준히 출전하던 타이럴 말라시아가 지난 여름 입은 부상을 회복하기 위해 재활을 진행하다 부상이 더 악화돼 수술대에 올랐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맨유는 구단 성명문을 통해 해당 소식을 전하며 말라시아가 무릎 부상을 회복하다가 문제가 생겨 추가 수술을 진행해야 했다. 며 말라시아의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현재 훈련장서 회복하고 있다.
그는 내년 초에 복귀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만약 말라시아의 복귀가 1월 이후로 이뤄진다면 맨유는 왼쪽 수비수가 부족하게 된다. 지금도 미드필더 소피안 암라바트, 디오구 달로, 그리고 최근에 부상에서 복귀한 루크쇼가 돌아가며 경기에 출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 누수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레길론은 맨유에 조금 더 오래 남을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이다. 레길론의 기량이 아주 만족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쓸만하다는 평가도 맨유가 내리고 있다. 토크스포츠는 만약 말라시아가 회복하는 것에 성공했다면 1월 레길론은 맨유와의 임대 계약을 해지당하고 토트넘으로 복귀했을 것이라며 그러나 말라시아의 수술이 추가되며 복귀 예상 기간이 뒤로 밀렸기 때문에 레길론은 맨유서 더 오래 볼 수 있다 고 전했다. 레길론은 지난 2020년 여름 2,500만 파운드, 약 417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토트넘에 합류했다. 레알 마드리드서 합류한 재능이었기 때문에 팬들은 큰 기대를 품었다. 그러나 그는 지속적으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분노를 샀다. 그는 빠른 발과 스페인산 축구 선수 특유의 감각적인 기술로 측면의 활로를 제공할 것을 요구받았으나 그의 단점이 도드라지며 토트넘에서의 입지 악화가 당겨졌다. 특히 레길론은 시야가 좁아 측면에서 양질의 패스를 뿌리기에는 적절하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잦은 부상으로 인해 유리몸 기질을 보이고 있다. 때문에 토트넘에 합류한 뒤 두 시즌 만인 지난 2022-23 시즌을 앞두고 스페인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를 떠나기도 했다. 시즌이 끝나고 돌아온 뒤에도 토트넘의 자리가 없던 레길론은 결국 맨유로 다시 한번 임대를 떠나며 재기를 꿈꾸고 있다. 레길론과의 동행이 2025년 종료되는 토트넘은 현재 왼쪽 수비수 자리에 데스티니 우도기를 투입하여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우도기는 우월한 신체 능력과 파괴력을 앞세워 좌측면을 휘젓는 능력을 가진 좋은 선수다. 레길론이 토트넘으로 복귀한다면 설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 또한 맨유서 더 많은 기회를 얻길 바랄 것이라는 시각이 나오는 이유다. 3. 맨유에서 쫓겨나 레알 마드리드로 간다고? 가능성 0%, 무모한 도전 나선 DF. 누구? 한때 세계 최고의 수비수로 찬양을 받았으나 최근 급격하게 추락한 센터백이 있다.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라파엘 바란이다. 바란은 2010년 프랑스 랑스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해 2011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다. 전성기가 열렸다. 2021년까지 10시즌을 뛰면서 총 360경기에 출전했다. 이 기간 동안 바란은 18개의 우승 트로피를 수집했고 그중 최고의 대회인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는 4번이나 정상을 차지했다.
또 프랑스 대표팀의 전설으로 2018 러시아 월드컵 우승 멤버로 활약했다. 월드컵 우승컵과 UCL 우승컵을 동시에 거머쥔 몇 안 되는 센터백이었다. 이런 바란은 2021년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잉글랜드 맨유로 이적했다. 첫 번째, 두 번째 시즌까지는 좋았다. 세 번째 시즌으로 접어든 올 시즌, 바란은 하락세를 탔다. 잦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고 최근에는 부상에서 돌아오자 주전 자리가 사라졌다. 굴욕적인 것은 맨유의 계급으로 전락해 방출 1순위로 지목된 해리 매과이어에게 주전 자리를 빼앗긴 것이다. 에릭 텐 하흐 감독의 신뢰도에 큰 변화가 생겼고 지금은 바란이 방출 1순위로 거론되고 있다. 바란 역시 맨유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그렇다면 바란은 어디로 갈 것인가? 놀랍게도 바란은 가능성 0%인 무모한 도전을 시도한 것으로 드러났다. 바란이 전 소속팀인 레알 마드리드 이적을 추진한 것이다. 바란은 레알 마드리드에서 10시즌을 보냈고 큰 애정을 가지고 있다. 과거 레알 마드리드에서 현역 은퇴를 하고 싶다 라고 밝힌 적도 있다. 그런데 이 도전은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100%다. 레알 마드리드가 어떤 팀인가? 세계 최강의 팀, 그리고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팀이다. 전성기의 선수들만 레알 마드리드 유니폼으로 갈아입을 수 있다. 아무리 전설이라고 하더라도 경기력적인 문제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가차없이 쫓아내는 냉정한 팀이다. 그래서 세계 최강의 위용을 유지할 수 있는 것. 레알 마드리드에서 나왔다는 건 레알 마드리드가 더 이상 그를 활용하지 않겠다는 메시지다. 다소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메시지도 포함됐다. 바란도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레알 마드리드로 다시 돌아간다고? 불가능한 일이다. 레알 마드리드 역대 최다 득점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역시 맨유에서 쫓겨난 후 레알 마드리드 복귀를 추진했으나 실패했다. 호날두는 사우디아라비아 알 나스르로 갔다.